자, 6번 트랙에 들어갑니다. 우리 5번 트랙에서 be기둥 배웠죠. be기둥은 여러분의 현재 상태를 얘기할 때 우리 이렇게 equal 등호기호 사용해가지고 여기 지금 be기둥에 표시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현재는 뭐 하세요? 공부하고 계시죠? 이 말을 영어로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의 현재 상태이니까 be기둥 써서 you are 이렇게 하긴 하는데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 공부를 하고 있는 거. 공부하다는 단어는 study잖아요. 그런데 are는 이 be 쪽이고요. study는 do 쪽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뭔가를 바꿔줘야 돼요. study 뒤에 ing을 붙여서요. studying, you are studying 이라고 합니다. 이게 6번 기둥, be 플러스 ing 기둥입니다. 보통 한국에서 공부를 할 때는 be 플러스 ing라고 해요. 얘가 발음이 ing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ing 소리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학생이에요. 자, 얘는 쉽죠. 진짜로 be기둥은 너가 학생이다. 아니면은 너희들이 학생이다. 단순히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자, 그럼 다음 문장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공부 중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6번 기둥 be 플러스 ing 기둥이라는 거죠. 간단해요. 여러분들 똑같이 카멜레온 들어가고 are까지 간 다음에요. 지금 보면은 be 플러스 ing이잖아요. 그러니까 be기둥 그대로 따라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공부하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study, 너의 상태가 study인데 얘는 지금 be 쪽이고 얘는 do 쪽이니까 나란히 생으로 못 가니까 여기 뒤에다 우리가 ing이라는 소리를 붙여준다는 거죠. 그게 스펠링으로는 ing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you are studying 이게 다예요. 그 다음에 배우는 중이십니다 라고 하면은 study 대신 배우다라는 단어는 learn. 우리 그때 자동차 운전면허 할 때 learn이라고 쓴다고 했잖아요. 도로주행할 때 써져 있는 거. You are 한 다음에 여기다가 learn 하고선 뒤에 ing 소리 나는 거니까 learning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learning. 자, 공부하는 중이다, 배우는 중이다. 우리말에 이렇게 중 소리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 be 플러스 ing 기둥에 보면 여기 지금 중이 종을 치고 있죠? 그렇게 이미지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보면은 위에 거는 you are student 해가지고선 이게 여기 등호기호 있어가지고 얘가 be기둥으로 가는 건데 이번에 배우는 거는 똑같이 be기둥, 너의 지금 상태가 하니까 be기둥 맞긴 맞는데 이거를 하는 중이다 해가지고선 중이다, ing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timeline에서 보면은요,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이 예문 만들어 보세요. 전 설명하는 중입니다.
자, 무슨 기둥이에요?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니까 be 플러스 ing 기둥이죠. 머릿속에 상상하세요. 제가 지금 설명하는 중인 거잖아요. 자, 나가 카멜레온이니까 I고 be까지 가는 거예요. 나의 지금 상태니까요. 그죠? 그런 다음에 단어, 설명하다라는 단어는 explain이고 여기에 ing까지 붙여주니까 explaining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간단하죠? I'm explaining. 구조는 똑같아요. 카멜레온과 기둥에 be기둥 들어간 다음에 do be에서 ing 붙이면서 여섯 번째 기둥이 생긴 겁니다. 나머지 뒤에 엑스트라 붙이는 거는 다 똑같으니까 여러분은 지금 현재 내가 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할 때 이때 ing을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말에는 당연히 변형이 많죠. 그게 우리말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지금 현재 일어나는 중이라는 걸 상상을 하시면서 계속 만드시면 돼요. 그럼 다음 문장 들어갑니다. 직접 만들어 보세요. 물 끓고 있어. 지금 현재 물이 끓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기둥 중에서 물은 항상 끓어 이 말을 먼저 만든다고 하면은 뭐가 끓어요? 물이니까 water 한 다음에 단어가 끓다라는 거는 boil 하고선 이 water는 지금 삼총사 중에 하나죠. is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water boils 이렇게 들어가는 게 우리가 배운 does 기둥이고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물이라는 거는 뜨거워지면 끓는다. 항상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does 기둥, do 기둥으로 써준 거고 does 기둥과 do 기둥은 똑같다 그랬어요. 이거 헷갈리시면 한번 기둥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말을 하는 거는 물이 끓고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water is 지금 현재 얘 상태가 그런 거잖아요. Water is 한 다음에 boil 하고선 어떻게 해요? ing 붙이는 거니까 boiling 이렇게 들어가요. 자, 발음이 보면은 boiling이라고 돼요. 왜 그러냐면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거는 상식적인 거예요. 여기 뒤에가 L이니까 리을 발음이죠? 리을에다 그냥 ing 붙이니까 ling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water is boiling. 지금 water가 삼총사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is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얘는 뭐 사람이 아니니까 it하고 is니까 be기둥은 당연히 is로 간 거고 나머지 똑같이 boil 끓다란 단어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가면 안 되니까 뒤에다가 ing까지 붙여주는 거라는 거죠. 다음 거 만들어 보세요. 비와 지금 당장 비가 오고 있는 중이니까 be 플러스 ing 기둥 쓰면 되는데 카멜레온 어쩔 거죠? 우리 배웠죠? 날씨나 시간처럼 뻔히 설명해서 보이는 거는 간단하게 is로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be 플러스 ing 기둥이니까 it의 be는 뭐예요? is로 들어가죠? 그런 다음에 이제 비가 오는 거 rain 두 쪽 생각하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ing 붙여서 it is raining. 이런 문장 보신 분들 이제 왜 이렇게 생겼는지 보이시죠? 어렵지 않죠?
만약에 뭐가 와? 비가 와서 해서 rain is 이렇게 한 다음에 coming이라고 쓰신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자, 이렇게 말을 해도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지금 여기 제가 유튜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쓰이는 말도 있죠. 그런데 rain is coming은 약간 느낌이 시적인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날씨나 시간 같은 경우는 인간 사회에서 워낙 많이 쓰이는 말들이기 때문에 항상 잘 들리는 말들이 있어요. 시간이든 날씨든 is로 들어가는 거 워낙 사람들이 많이 들으니까 이렇게 들으면은 말은 확실하게 이해가 됐고 문법상 구조상 틀린 건 하나도 없는데 자주 듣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날씨나 시간은 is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건 스텝에서 설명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it is raining. 똑같이 be기둥 때와 마찬가지로 기둥 묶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It is raining을 붙여서 it's raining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다음 거. 야, 너 피난다. 만들어 보세요. 야, 영어로는 hey라고 들어가면 돼요. 그냥 hey 하고선 누가 피가 나는 거예요? 너가 피가 나는 거니까 you, be 플러스 ing 기둥이죠. 지금 you are 한 다음에 피가 나고 있는 중이니까 bleed 하고선 뒤에 어떻게 해요? ing 붙여서 ing, bleeding. Hey, you are bleeding. 다음 거. 어느 공간에 있는데 제가 이따가 이제 가야 돼요. 그래서 저 여기 못 있어요. 가족이 저 기다리고 있어서요. 만들어 보세요. 저 못 있어요. 무슨 기둥이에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니까 can 기둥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구조에 맞춰서 그대로 누가 못 있어요? 나니까 I 하고서 할 수 없다라고 하니까 나 세 번째까지 넣어줘서 I cannot 한 다음에 자, 여기 to be 들어갈 차례죠. 있다 없다라고 할 때 저는 단어를 stay로 드렸습니다. stay는 두 쪽이죠. I cannot stay 이렇게만 들어가도 되고 뭐 저 여기 못 있어요 하면 뒤에 extra here 그냥 붙이면 되는 거죠. 그 다음 거 만들어 볼게요. 가족이 저 기다리고 있어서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지금 현재 가족이 기다리고 있는 중인 거예요. 상상으로 해보세요. 기다리고 있는 중이니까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가족이니까 보통 영어는 네 가족, 내 가족, 네 숙제, 내 숙제에서 my family, my family는 is로 들어갑니다. 얘는 왜 그러냐면요. 이게 이제 명사에서 뭐 이렇게 그룹 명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팀 안에는 여러 명이니까 we가 될 수 있는데 팀 자체 하나하나씩 개체로 봐가지고선 팀과 팀대로 움직이죠. 그럴 때는요. 이게 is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가족도 한 가족으로 이렇게 딱 묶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단어들은 is로 들어가줘요. My family is, 그래서 is로 들어가는 겁니다. My family is waiting. 여기까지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엑스트라가 남았죠. 얘도 나왔고 얘도 나왔는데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냥 me라고 쓰지 않고요. 껌딱지를 하나 붙여줍니다. 자, 가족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나를 위해서 지금 기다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뭐 위해서라는 껌딱지가 뭐가 있죠? 배운 게 for가 있죠? 스텝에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for me로 붙여줍니다. My family is waiting for me. 머릿속에 상황을 상상하시면서 그 느낌 기억해서 한 번 더 말해보세요. I cannot stay here. My family is waiting for me.
기다리는 이유가 내가 오기를 위해서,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만약 껌딱지 for를 뺐다, 까먹었다라고 할 때 보통의 상황에서는 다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my family is waiting me 이거는 약간 이상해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쓰는 말이 waiter라고 쓰죠. waiter가 뒤에 er 붙여서 wait인데 뒤에다가 er 붙여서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해서 waiter인 거예요. waiter가 하는 게 뭐예요? 항상 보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필요할 때 부르면 바로 오죠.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wait이기 때문에 거기 뒤에 er 붙여서 waiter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 껌딱지 안 붙이고 갈 때는 wait하고 사람이라고 안 가고 뭐 wait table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테이블, 탁자, 사람들이 앉아있는 공간을 자기가 wait를 해주는 거고 그 행동을. 근데 이어 같은 경우는 나를 위해서 내가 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껌딱지 붙여서 wait for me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 느낌을 약간 기억하시면서 그러면서 익히시면 좀 더 빨리 익힐 수 있고, 만약에 들었는데 설명이 더 헷갈려 그럼 그냥 버리시고 그냥 문장으로 익숙해지세요. My family is waiting 상상하면서 내 가족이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왜 기다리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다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껌딱지 붙여서 for me. My family is waiting for me. 다음 문장 들어갈게요. 도연이 어디 있어? 도연이 어디 있는지 알아? 기둥 영어는요, 항상 그 스텝에서 배운 예문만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면서 만들어 보세요. 자, 무슨 기둥이죠? 비기둥이죠. 그 전 예문에서 나 여기 못 있어 라고 해서 stay로 했다 그래서 얘가 갑자기 또 stay로 들어간다 이런 거 아니라는 걸 아시죠? 상황 파악하시면서 이 단어를 결정을 하셔야지 단순히 우리말로 그대로 번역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말은 변형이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 오히려 더 헷갈릴 수 있어요. 감을 키우시는 게 훨씬 더 빨리 영어를 편하게 하는 쪽으로 도착을 하십니다. 그럼 비기둥이니까 먼저 도연이가 어디 있냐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이걸 모르는 거잖아요. 그 WH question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where is 도현. 스펠링은 소리가 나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솔직히 제 이름 같은 경우는 성이 초이예요. 영어로 쓸 때는. 근데 우리말로는 최거든요. 최. 그러면은 솔직히 이렇게 스펠링을 하는 게 훨씬 더 맞아 떨어집니다. 옛날에 한국에서는 얘가 왜 CHOI가 됐냐면 치읓 발음이 CH고 여기에 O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O를 집어넣고 여기에 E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초이라고 만든 거예요. 영어로 이제 많이 생활을 해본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저의 결정으로 스펠링을 다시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렇게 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기 이름을 영어로 쓸 때는 최대한 소리에 맞춰서 쓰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여권이나 이런 식으로 공식적인 문서에 이미 영어 이름이 쓰여져 있다면은 이제 그걸로 따를 수밖에 없겠죠. Anyway, 도연이 어디 있는지 알아? 야, 이제 그 다음 거 들어가는 거죠.
그냥 where is 도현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데 아냐고 묻는 거죠. 누가 아냐고 묻는 거예요? 상대방이죠. 자, 알다. 내가 하는 거는 두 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시죠? 스텝에서 다 배운 겁니다. Do you know? 이거 왜 나오는지 아시죠? 왜 이렇게 되는지 하고선 뭘 알아? 도현이 어디 있는지 하면은 얘가 내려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do you know where 하고선 질문은 이미 여기서 뒤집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질문이 아니니까 다시 원상복귀 시켜서 where 도현 is 이렇게 들어가겠죠. 물음표는 여전히 들어갑니다. 이유가 뭐예요? 여기 앞에 뒤집은 게 1로 나오는 거죠. 물음표가. 얘는 그냥 엑스트라일 뿐인 거예요. 이거 스텝에서 다 배운 겁니다. 도현이 친구들이랑 농구하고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만들어 보세요. 누가 농구하고 있는 거예요? 도현이가 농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무슨 기둥이에요? be 플러스 ing 기둥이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기둥 그대로 맞춰서 도현 먼저 말하고 카멜레온에 그 다음에 도현은 남자니까 삼총사 he로 들어가죠. 여기 be 플러스 ing이니까 얘 먼저 말을 해주고 도현 is 한 다음에 do be 차례. 뭐 하고 있대요? 농구하고 있으니까 공 갖고 노는 건 다 play로 들어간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선 뒤에다가 ing 붙이면 되는 거죠. playing 하고 나서 무슨 playing 하고 있는 거? 농구니까 농구는 단어가 basketball입니다. 우리 바스켓이라는 단어는 전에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바구니를 바스켓이라 그래요. 그래서 바스켓, 요 바구니 안에 공을 넣는 거잖아요. 이렇게 농구잖아요. 그래서 basketball. 도현 is playing basketball. 자, 도현이가 농구하고 있어요까지 나왔어요. 그죠? 근데 친구들이랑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friends라고 붙이면은 playing을 하고 있는데 농구랑 친구랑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에 껌딱지 하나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뭐가 좋을까요? 혼자 하는 거 아니죠? 같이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with 써주면 되겠죠. 도현 is playing basketball with friends. 그냥 읽지 마시고 상상하세요. 도현의 현재 상태가 playing 하고 있는 거고 뭐하는 중이다. ing 들어가죠. 도현 is playing basketball 하고선 껌딱지 with friends 하면은 머릿속에 friends가 같이 있는 게 보이는 거죠. be 플러스 ing 기둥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대신 저희는 한 단계 더 나갈 겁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건데요. 먼저 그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저희가 스톱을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거 복습하실 수 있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스텝에서 나온 것 중에서 약간 헷갈린다, 그 전 기둥들이 헷갈린다 할 때는 복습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19개의 기둥밖에 없어요. 영어의 모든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19개는 탄탄하게 가는 게 좋겠죠. 지금 여섯 번째 들어가는 거니까 그 전에 것들도 확실해야 계속 기둥이 쌓이면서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때 헷갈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완벽하게 마스터해야 된다, 정복해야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익히시면서 감을 키우는 쪽에 집중하시면서 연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